꼭지점을 잇는 선분이 변이 아니라고? 변 말고 또 다른 선분도 있었어요. 자, 바로 대각선이었죠. 대각선은 다각형을 삼각형으로 나누는 모든 선이다. 자, 무슨 말이냐? 우리가 삼각형에는 대각선이 없습니다. 꼭지점이 3개밖에 없으니까. 하지만 사각형부터 생각을 하면 바로 대각선이라는 것은 이웃하지 않는 두 꼭지점을 이은 선분이니까 보세요. 삼각형으로 나누잖아요. 그죠? 그러면 1번 다각형에서 이웃하지 않는 두 꼭지점을 이은 선분, 이것이 바로 대각선의 뜻입니다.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그냥 대각선을 느낌으로 기억하지 말고 1번에서 정리해 준 것과 같이 정확한 뜻도 같이 꼭 알아두세요. 그 다음 N각형의 대각선의 수를 구할 수 있었죠. 일일이 다 그려서 세는 것이 아니라 규칙이 있더라. 그 규칙에서부터 다음과 같은 어떤 공식처럼 식을 이제 만들 수 있었는데요. 사각형 같은 경우에는 한 꼭지점에서 일단은 한 개씩 그을 수 있었어요. 얘도 한 개, 얘도 한 개, 얘도 한 개. 그렇다면 한 개씩 네 개 꼭지점에서 그었는데 그랬더니 하나의 각각의 대각선이 바로 두 번씩 세 개 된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뭘로 나누기 이제 2를 해주면 된다. 그럼 오각형 같은 경우에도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은 두 개였습니다. 그럼 두 개씩 다섯 개의 꼭지점에서 모두 그어서 10개인데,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중복해서 두 번씩 센 거기 때문에 나누기 2를 하면 된다라는 거죠. 그러면 우리 친구들 지금 바로 이렇게 한 꼭지점에서 한 개를 그었고 두 개를 그었다라는 거는 이거는 어떻게 그은 거예요? 자, 네 개 꼭지점에서 자기 자신과 왼쪽, 오른쪽 이웃하는 두 개, 즉 4에서 3을 뺀 거죠. 여기 2도 5에서 자기 자신 왼쪽, 오른쪽 3개를 빼가지고 우리가 두 개씩 그을 수 있다라는 거를 이제 찾아낼 수 있었어요. 그렇다면 만약에 n각형이라면은 n개의 꼭지점이 있을 것이고 한 꼭지점에서 우리는 n 빼기 3개의 대각선을 그을 수 있고요. 그러면 n개의 꼭지점에서 모두 n 빼기 3개의 대각선을 그을 수 있으면 n 빼기 3 곱하기 n을 계산하면 되는데 두 번씩 센 거기 때문에 나누기 2를 해주면 우리가 굳이 다 그리지 않아도 대각선의 수를 구하는 식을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자, 3번. 대각선의 길이 위치관계로 어떤 사각형, 다각형인지 알 수 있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에요? 우리 친구들 여러 가지 사각형을 공부하면서 어떤 사각형의 대각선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알고 있었죠. 직사각형 같은 경우에는 길이가 같았어요. 그죠? 그리고 또 서로를 이등분하는 그런 특징이 있었고, 마름모 같은 경우에는 수직으로 만났습니다. 그러니까 직교한다라는 그런 위치관계를 갖고 있죠. 그래서 길이라든지 아니면 위치관계로 아, 너는 마름모야, 직사각형이야, 정사각형이야 라는 어떤 사각형인지 우리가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.